자, 바로 볼게요. 박사님 오랜만에 만났고, 저번에 레지락 부캐랑 이제 날짜 맞추다가 아이고 제가 부지런하지 못해요. 부캐 미리 했고 SS급 떴습니다. 자, 본캐 확인할게요. 아, 깜짝 놀랬고요. 자, 럭키 만났고, 자, 저에게도 럭키한 일이 생길까요? 럭키한 일이 생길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자, 보상 확인. 몬스터볼. 아, 몬스터볼로 잡아도 될 만한 거 뭐가 있지? 전설은 몬스터볼로 잘 안 잡히니까, 아, 파인샷으로 잡으면 원컴이 나니까 이거 이로치네? 그러면 둘 중 하나네. 칠색조 또는 루기아. 이로치. 에? 아, 레지락이네 또. 와, 부캐 레지락, 본캐 레지락이네. <laughs> 아, 기분이 좋아요. 잘 잡히지도 않는데? 내 거 나온 게 아닌데도 보는 것만으로 기분이 삽 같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15, 14, 12입니다. 15, 14, 12. 자, 사실 재물이에요. 여러분, 재물이었어요. 지금 ER이 매일 아닌가? 뭐라고? 이로치 푸푸린이 추가됐다고? 아니, 보실 준비 되셨어요? 아, 되셨어요? 깝니다.
어! 이로치 피츄다. 아, 아니, 재물이었다니까? <laughs> 어머나, 이게 나오네. 재물이었어. 이로치 푸풀이는 아니었는데, 어쨌든 이로치입니다. 자, 개체값 보겠습니다. 3레벨. <laughs> 진짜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HP 방어가 훌륭해. 예. 이게 그냥 일반 피츄라면 8998은 과학이고요. 89%네요. 색깔이 조금 달라요. 이 볼따구를 보세요. 볼따구가 너무 연해버리잖아. 근데 여기 조금 진해요. 이로치. 아이고, 하나 또 나왔네. 아이고, 연꽃님은 집 조심히 들어가세요. 저는 이만. 아이, 한 1분만 있다 가시지 그랬어. 그래요. 가는 길에 하나 먹자 했잖아요. 오늘도 가는 길에 하나 먹어버렸네. 저분은 내일 와서, 응? 언제 드셨어요? 이 질문 할 텐데, 나간 지 1분 뒤, 1분 뒤요. 야, CP 높네. 12. 자, 부스트. 아, 딸기맛 아이스크림. 개꿀맛. 역시 아이스크림은 딸기 맛이지. 빨간맛. 궁금해 호니. 탑레벨 같은데? 오, 강충이. 아, 깨비. 밑에 여기 6천이고, CP가 1000이길래 탑 같았는데? 비법이 뭐죠? 흐름을 놓치지 않는 거야. 뭐가 됐든 이로치를 하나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전적으로 절 믿으세요. 전적으로 절 믿으세요. 오! 이로치야! 자, 루나톤 이로치까지. 어허, 허허허허허. 이거 참 야단났어요. 자, 루나톤 이로치까지. 아직 집에 가려면 한참인데요. 집에 가기 전까지 몇 마리를 잡을까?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게 나오네. 아니, 눈이 시퍼래가지고. <laughs> 엑사. 아, 혈이 뚫렸다니까. 제 방송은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고, 그래요. 이 시간에 뭐 하나 나온다니까. 자, 개체값 보겠습니다. 루나톤 1호세요. 보통이야. 하지만 도감 등록했습니다. 색깔 보소. 눈이 파랗죠? 자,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다 아시들 아시겠지만 어딨니? 좀 지쳐 있었는데 눈 색깔만 다른가 이거? 네, 눈 색깔만 다른 것 같아요. 별똥별 포켓몬. 운석이 떨어진 장소에서 발견되어 우주에서 온 포켓몬이라는 설도 있지만 아직 증명되지 않았다. 337번 이로치 추가했다는 소식과 함께 저는 다시 또 집으로 갑니다. 포고가 참 재밌다. 참 재밌다. <laughs> 포고가 참 재밌는 게임이야. 게임 참 잘 만들었어.